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 공지를 읽어주는 남자, 송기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패치 후에 골든티켓 5장을 여러분들 우편함으로 지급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신규 캐릭터 패트리샤 군 등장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짝퉁 소원 소환, 짝퉁 소원 소환인데 여기서 뭐 핵심이라고 한다면 로젠실, 루크레치아, 뭐 탄생의 빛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빛의 메아리 넘어가고, 그 다음에 무료 뽑기 10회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입니다. 하루에 한 번. 여러분들이 계속 모아놨다가 마지막 날에 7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번밖에 할 수가 없고, 그때 만약 놓치면 그 기회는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매일 접속 꼭 하셔가지고, 아무리 바쁘더라도 매일 접속 꼭 하셔가지고 소환은 눌러주자라는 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간 한정 이벤트 감사제 이거인데, 아마 여기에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이 라그나로크, 그 다음에 극한마구, 균형의 칼날, 그 다음에 우르의 활, SSR 무기 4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복주머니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하진 않다. 한 서버에만 없을 수도 있고 어쨌든 나와야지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중국 서버에서는 이때 무기 저 4종류 무기 선택권 하나를 뿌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형기 뺑뺑이 일주일 내내 오픈을 한다라고 하고요. 규율의 길도 뺑뺑이 오픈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랑피스, 무한항로라고 불리우는 랑피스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뭐 이리 오픈을 하는 게 많은지. 그 다음에 문 너머의 저편 새로운 스토리, 지금 현재 한국 서버에는 어디까지 돼 있냐, 이거 지금 딱 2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게 새로운 스토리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아, 이네 토이워 챕터 2네. 그럼 여기 챕터 2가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결론은 뭐다? 내가 할 일이 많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황혼의 영역, 황혼도 추가가 되기 때문에 너는 더 할 일이 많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쭉 내리다 보면은 지금 짭장비 선택권이 있거든요. 근데 짭장비 선택권 구성품이 그렇게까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무기 같은 경우는 그나마 제일 좋은 거는 수정단검이에요. 수정단검. 왜냐하면 PVE에서도 상당히 쓸모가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수정단검이 제일 가치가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보젤 같은 거 쓰고 그 다음에 범위 딜러를 좀 키우시고 있는데, 근데 만약 기적의 지팡이가 하나도 없다 라고 하면은 기적의 지팡이 정도도 가져가는 것도 괜찮긴 하거든요. 아니면 아스타도 솔직히 쓰려고 하면은 쓸 수 있기는 한데, 그런데 굳이? 약간 굳이? 약간 굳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별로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갑옷은 최호타구 천녀 중에서 구매를 하실 분들이라면 받아주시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자 같은 경우는 티아라, 쏙새, 꽃모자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받으시면 되겠고, 악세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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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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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그러니까 1tier 장비는 다 아니에요. 1tier 장비는 아닌데 한 1.5tier 정도의 장비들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거 아무거나 받으셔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악세가 꿀이게 나온 적은 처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오락기 부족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거 골든티켓 2장하고 현기 컨트롤러 50개가 4,400원이거든요. 이거 정도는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락기 부족하신 분들에 한해서. 그 다음에 쭉쭉쭉쭉 내려가 보면은 이제 신규 문양 스킬에 캐릭터가 엄청나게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다른 애들도 좋게 받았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 사실. 근데 탄생의 빛만큼은 워낙 좋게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 지금 현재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으신 분들 중에서 탄생의 빛이 지금도 마음에 들어, 지금도 마음에 드는데 만약 문양 스킬을 배워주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탄생의 빛에 대한 사랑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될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편의성이 엄청나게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하기도 편해졌고, 그다음에 딜량도 많이 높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렇게 주위 두 칸 내에 배치만 해도 이렇게 재행동이 터지는 편의성이 패치가 됐고, 그 다음에 곧바로 스택이 또 두 개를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곧바로 사정거리 4칸으로 때릴 수가 있습니다. 재능의 상징을 꼈다는 기준에. 그러다 보니까 탄생의 빛을 키우신 유저, 그리고 육성이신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문양 스킬을 안 배워줄 그게 없어. 이유가 없어. 그냥 무조건 무조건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무조건. 나도 무조건 해주고 싶긴 하지만, 이거, 나도 해보고 싶다. 나도 해주고 싶다. 일단은 저는 안 할 거긴 한데, 근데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꼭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지능도 플러스 10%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세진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뭐 그랜실 투구 전용 장비랑 이리스 장신구 전용 장비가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오류인 것 같습니다. 이리스는 무기예요, 무기. 근데 이리스가 이거 이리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전용 장비가 은근히 데미지도 많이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피해량 플러스 20% 그게 있기 때문에 간접 떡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용암 샤먼, 아인 유랑자 이거 같은 경우는 새로운 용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로운 용병. 아인 유랑자, 그러니까 저 늑대 암살자거든요. 늑대 암살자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병사 수를 12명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 12명. 이거 12명으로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 12명으로 만들어 주게 되면 좋은 점이 뭐다? 타수 시스템. 뭐 그러한 타수 시스템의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마법사 같은 경우는 전투 전에 고정 피해를 주는 건데, 근데 이거는 아쉽게도 그 선거 문장이든지 아니면 고정 피해 면역이 된다라는 점은 좀 아쉽게 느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쭉 내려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문 너머의 저편 뭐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단 전투 뭐 그렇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벤트 화면, 이벤트 종류에 따라 다른 레이블로 표시라고 하는데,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벤트 창을 보면은 다 이렇게 똑같잖아요. 똑같은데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벤트 창을 클릭을 해보면 어떠한 이벤트인지 조금 더 뭐라고 할까, 직관성이 좀 생겼다고 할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배너가 있으면 그 배너에 해당하는 영웅을 옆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다 보니까 조금 더 보기가 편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동 모드 전투 기능, 이건 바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소탕권 다 쓰라고 하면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이게 바로 그겁니다. 이거 자동 전투 소탕. 근데 이거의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뭐 여기 규율의 길 같은 거에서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벤트 던전도 있잖아요. 이벤트 던전에서도 그냥 곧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자동으로 돌아줍니다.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아이 계속 파워포인트 쪽으로 하네. 엄청나게 편의성이 업데이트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규율의 여정 매주 최대 도전 횟수 상승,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 서버는 이게 적용이 안 됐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게 원래 매일 여러분들 두 개가 추가가 되잖아요. 두 개가 이 매일 보상으로. 근데 한국 서버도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니까 저게 뭔 소리냐면 그냥 매일 두 번씩 이렇게 오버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버가. 근데 이게 99번은 넘어가지 않는다. 근데 만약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사용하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이 101에서 99 뺀 두 번은 그냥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뭔 차이지? 그냥 그 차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만약 매일 보상 두 번을 안 쓰면은 계속 그냥 99, 아니 그러니까 90, 내가 만약 이번 주 최대에서 90번이잖아. 90번인 상태에서 만약 매일 보상 두 번을 안 썼어. 안 썼으면은 그냥 92가 되지 않잖아. 근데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매일 접속할 때마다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주다 보니까 내가 만약 90에서 오늘 한 번도 모르고 바빠가지고 못 썼어. 그러면 92가 된다. 좀 더 좋아지긴 했네요. 좀 더 좋아지긴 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두 번을 지켜줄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근데 뭐 사실 크게 중요해 보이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업데이트랑 공지 읽어주는 남자 송기사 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